안녕하세요. 저는 상속 전문 변호사 이주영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꼭 알고 계셔야 할 중요한 주제를 다루어 보도록 하겠는데요. 바로 망인이 돌아가셨을 때 상속 재산을 정리할 때 상속인들이 어려움을 겪게 될 수 있는 상속 부동산을 등기하는 문제와 상속 예금을 찾는 문제입니다. 사람이 세상을 떠나면 그분이 남긴 부동산이라든가 예금, 심지어 채무까지 가족들이 처리해야 하는데요. 상속인들이 사실 가족들이 사망하는 일을 겪는 일이 많지 않다 보니까 대부분 처음 상속 문제를 맞닥뜨리게 되고 그 경우에 무엇부터 해야 할지 막막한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형제 간의 다툼이 있다거나 아니면 연락이 닿지 않는 가족이 있는 경우에 문제가 더욱 복잡해지기도 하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실제로 현장에서 많이 발생하는 사례와 함께 절차 하나하나를 쉽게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상속 문제 때문에 저희를 찾아오는 분들은 처음 겪는 일이다 보니까 많이 걱정하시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서 그 해결 방법을 찾는 데 굉장히 고심하고 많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근데 오늘 단순히 이론적으로만 설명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실생활에서 바로 써먹을 수 있도록 꿀팁도 알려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상속부동산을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누가 상속인인지 그리고 각 상속인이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를 알아야 되는데요. 이 과정이 상속의 첫 걸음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상속인은 보통 가족관계 등록부나 제적 등본 같은 이런 공적인 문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문서들은 주민센터나 인터넷 정부24 같은 사이트에서 쉽게 발급받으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부모님이 돌아가셨다면 가족관계 등록부나 제적등본을 떼어보시면 배우자, 자녀 혹은 그 부모님이 상속인으로 나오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가끔 가족관계 등록부에는 전혀 나타나지 않는 자녀가 제적등본을 떼어보면 그 제적등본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제적등본까지 확인해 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상속 순위는 민법에 명확히 정해져 있는데요. 첫 번째 순위는 배우자와 직계비속, 즉 자녀들입니다. 만약에 자녀가 없다면 두 번째 순위로 배우자와 직계존속, 즉 부모님이 상속인이 됩니다. 만약에 직계비속이나 직계존속이 없이 배우자만 있다면 배우자만 상속인이 되는 것이고요. 그 다음으로 형제자매가 3순위 상속인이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사촌 이내의 방계 혈족이 상속을 받게 됩니다.
사촌 이내 방계 혈족이라고 하면 일상생활에서는 잘 쓰지 않는 말이기 때문에 이게 도대체 어디까지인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요. 아래로는 조카와 조카의 자녀들, 그리고 위로는 망인 부모님의 형제들, 즉 망인의 고모, 이모, 삼촌, 큰아버지, 작은아버지, 그리고 그의 자녀들까지 범위로 확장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그 사촌 이내 방계 혈족까지의 순서에 따라서 상속인이 결정되고요. 각 상속인의 몫, 즉 상속분이 계산되게 됩니다. 상속분은 상속인의 구성에 따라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배우자와 자녀 2명이 상속인이라면 배우자는 자녀들보다 1.5배 더 받습니다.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서 말씀드리면 배우자가 7분의 3, 그리고 자녀 1명당 7분의 2씩 상속분을 나누어 가지게 됩니다. 만약에 상속인이 배우자와 부모님이라면 마찬가지로 배우자가 부모님보다 1.5배를 더 받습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 없이 배우자와 부모님이 있는 상황에서 사망을 하면 배우자가 7분의 3, 부모님은 각각 7분의 2씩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 비율은 민법에서 정한 법정 상속분이라고 하고 이것은 공평하게 재산을 나누기 위한 기준인데요. 망인이 돌아가시고 나서는 곧바로 상속인들이 각자의 법정 상속분대로 그 상속 지분에 대한 권리를 취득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부동산의 경우에 망인이 돌아가시면 등기를 하기 전이라고 하더라도 상속인들이 방금 말씀드린 그 법정 상속분에 따라서 이미 그 부동산을 소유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님이 돌아가시고 아버님이 아파트를 하나 남겼다라고 한다면 아버님이 돌아가시게 되면 아버님은 그 순간부터 부동산을 더 이상 소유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상속인들이 따로 등기를 하지 않더라도 바로 상속인들이 그 법정 지분에 따라서 망인이 돌아가시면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상속분의 계산은 망인이 언제 돌아가셨는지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특히 아주 오래전에 돌아가셨는데 아직 부동산 등기를 하지 않은 경우에 과거의 법률이 적용되기 때문에 상속분 계산이 더 복잡해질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960년 이전에 망인께서 돌아가셨다. 이 경우에는 호주 제도가 있어서 이 상속을 받는 호주가 모든 재산도 단독으로 상속을 받았습니다. 1960년부터 그리고 1978년까지는 동순위 상속인이라면 원칙적으로 균등하게 나누었지만 호주 상속을 한 사람은 50%를 추가로 받았고 여성은 남성의 절반 또는 4분의 1만 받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1979년부터 1990년까지는 여성의 상속분이 조금 더 개선되었고 배우자는 직계 비속이나 존속보다, 즉 부모님 또는 자녀들보다 50% 더 받는 지금의 구조가 도입되었습니다. 1991년도부터는 지금 현재의 법률 그대로의 내용이 적용되게 되고요. 그래서 남녀 구분 없이 동순위 상속인은 균등하게 나누고 배우자는 1.5배를 더 받게 됩니다. 이런 법률 변화 때문에 만약 부모님이나 조부모님이 오래전에 돌아가셨다면 그 돌아가셨을 당시에 법을 확인해서 상속분을 나누어야 하고요. 그리고 그 후에 상속인들이 또 돌아가셨다. 그러면 그 상속인이 돌아가셨을 때를 기준으로 해서 그 상속법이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또 살펴보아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오랫동안 상속 등기를 하지 않고 방치하고 있다가 1970년에 돌아가신 할아버지 재산을 지금 상속 등기를 하려고 한다면 당시의 호주제도와 상속분 규정을 적용해야 하고요. 그 후에 할아버지의 자녀가 또 돌아가셨다면 그 자녀들이 돌아가실 당시에 상속법을 적용해서 그 상속인들의 상속분을 결정해야 합니다. 아직 상속 등기를 하지 않은 오래된 그런 상속부동산이 있는 경우에 그 후에 또 상속인들이 돌아가시고 이렇게 세대를 거쳐서 내려오면서 상속인 수도 아주 많아져서 수십 명에 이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상속인 간에 서로 연락이 안 되고 상속분 계산도 법률이 여러 그 돌아가신 분의 그 해당 연도에 따라서 여러 법률이 적용되면서 상속분 계산도 매우 복잡한 경우가 간혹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 상속인이 너무 많아서 등기하기도 어렵고 상속부동산을 처분하는 것도 쉽지 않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속 등기를 하지 않은 오래된 상속부동산이 있다면 지금이 가장 빠른 때라고 생각하시고 지금이라도 가급적 빨리 등기를 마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상속분이 확정되었다면 이제 부동산을 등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민법에서 정한 법정 상속 지분대로 등기를 하는 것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여러 상속인 중에 한 명이 다른 상속인들의 동의 없이도 전체 상속인의 지분을 등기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녀 5명이 상속인이라면 장남이 혼자 등기소에 가서 우리 5명이 각각 5분의 1씩 상속받겠습니다 라고 5분의 1씩 상속 법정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해주세요 라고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이때 필요한 서류는 망인의 제적 등본이라든가 가족관계 증명서, 기본 증명서, 그리고 혼인관계 증명서 뭐 이런 여러 가지 가족관계 서류들이고요. 그리고 상속인의 신분증과 인감증명서 이 정도입니다.
이 방법의 장점은 다른 상속인들과 협의를 하지 않아도 상속인 혼자서 전체 상속 재산에 대해서 지분 등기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매우 쉽고도 간편하고요. 특히 가족 간의 연락이 어려운 상황에서 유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한 형제가 해외에 있거나 연락이 끊겼다면 법정 상속 지분대로 등기를 하면 금방 간편하게 상속 등기를 격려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연락이 끊긴 가족이 있거나 혹은 해외에 계신 상속인이 있다거나 아니면 상속에 관한 분쟁이 있을 때 섣불리 혼자 법정 등기를 하는 것은 때로는 문제 상황을 만들기도 합니다. 연락이 되지 않는 다른 상속인 때문에 법정 상속지분 등기를 손쉽게 할 수 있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별 생각 없이 법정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격려한 경우에 나중에 이 연락이 되지 않는 상속인 때문에 부동산을 처분할 수가 없어지고 또 다툼이 있는 경우에 상속재산 분할 심판 청구를 통해서 법정 지분과 다른 지분대로 상속 등기를 해야 될 경우에 법정 지분 등기를 만약에 하지 않았더라면 발생하지 않을 양도세 같은 세금을 납부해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연락이 안 되는 상속인이 있거나 다툼이 없는 상속인이 있는 경우에 별다른 생각 없이 섣불리 법정 등기를 할 것이 아니라 제가 뒤에 좀 자세히 내용을 설명드릴 텐데 그 내용을 잘 참고하셔서 하거나 아니면 전문가 상담을 받아서 문제가 있을 때는 전문가 상담을 받아서 다른 내용의 법적 조치를 취하는 것이 현명한 해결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법정 상속분 대신에 상속인들이 협의해서 재산을 나누고 싶다라고 하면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라는 것을 작성해야 되는데요. 이 경우에는 모든 상속인이 협의서에 인감도장을 찍고 인감증명서를 제출해야 등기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자녀 3명이 아버지의 집을 상속받는데 3분의 1씩 법정 지분 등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한 명이 집을 전부 받기로 협의했다면은 다른 2명도 그 협의서에 동의하고 인감도장을 날인해야 합니다. 만약에 그 3명 중에 한 명이라도 동의를 하지 않으면 등기가 불가능합니다. 이 과정에서 또 중요한 것은 협의서 내용이 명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동산을 누가 지분 얼마만큼을 받는지 그리고 그 이유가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적어야 나중에 분쟁이 발생하는 것을 좀 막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장남이 집을 전체를 등기하는 대신 동생들에게는 그 지분, 법정 지분에 상당하는 현금을 지급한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명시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때 협의 분할에 따라서 상속재산 분할 협의서를 작성할 때 중요한 것은 상속인들이 인감도장을 찍을 때 절대 백지 서류에 찍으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사례를 말씀드려보면 가족 간에 서로 좋은 게 좋은 거지 서로 믿어야지 하면서 백지 서류에다가 인감도장을 찍었다가 나중에 자기가 들었던 얘기와는 다른 내용으로 협의서가 작성돼서 결국 소송까지 가는 경우도 꽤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다른 상속인들이 아, 네가 원하는 대로 해줄 테니까 아니면 법정 지분대로 등기를 할 테니까 그냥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나에게 보내라 라고 할 때 그냥 보내주시는 것은 정말 위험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상속인이 법정 지분대로 등기를 한다 또는 협의한 내용대로 등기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라 하면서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가져가서는 다른 내용으로 등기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 저에게 찾아오시는 분들이 정말 이런 일이 우리에게 생길 줄은 몰랐다라고 하시면서 이게 뒤통수를 맞았다 <laughs> 이런 표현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요. 그래서 이렇게 좋은 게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고 그냥 백지 서류에 인감을 날인하시거나 아니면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통째로 내주시기보다는 하실 때 좀 정확하게 해서 미리 분쟁을 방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좋은 게 좋은 거다 하고 믿음 속에서 그 인감도장과 인감증명서를 줬다가 나중에 소송으로 가게 되면 형제들 관계가 완전히 무너지고 그 소송하느라고 시간과 비용도 엄청 많이 들 수 있습니다. 유언에 따라 등기하는 경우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만약에 망인이 유언을 남겼다면 유언에 따라서 등기를 해야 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 유언 중에 대체로 많이 남기시는 것이 공증유언과 자필유언입니다. 공증유언은 공증인 앞에서 작성한 유언으로 신뢰도가 높고 등기 절차도 비교적 간단합니다. 자필유언은 혼자서 자필로 작성한 것이기 때문에 작성이 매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나중에 망인께서 돌아가시고 나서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상속인들이 협조하지 않는 경우에 다소 복잡한 절차가 필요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공증유언에 따른 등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유언에 유언 집행자가 지정되어 있다면 그 사람이 혼자서 등기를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공증유언으로 장녀에게 집을 준다 라고 하고 유언 집행자를 장녀로 한다 라는 내용으로 유언을 남겼다면은 장녀가 유언 집행자로서 등기소에 가서 다른 상속인들의 도움이 전혀 필요 없이 혼자서 유언 상속 등기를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유언에 유언 집행자를 정하지 않은 경우에는 유언에 따른 부동산 등기를 할 때 다른 상속인들의 협조가 필요합니다. 특히 상속인 과반수의 동의가 필요합니다. 만약 상속인 과반수가 등기 절차에 협조하지 않으면 상속인들을 상대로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돼요. 그리고 자필유언에 따른 부동산 등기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자필유언은 고인이 직접 손으로 쓴 유언장입니다. 일정한 형식만 갖추면 유효한 유언을 작성할 수가 있게 됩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자필유언은 유언자가 아파트를 막내 아들에게 준다 라고 적으면 안 되고요. <laughs> 그 내용과 함께 날짜, 주소, 성명을 쓰고 도장까지 찍어야 됩니다. 날짜는 연, 월, 일 모두 정확하게 써야 하고요. 만약에 주소가 아파트라면 아파트의 동, 호수까지 적어야 되고, 만약 주택이라면 지번까지 정확하게 써야 합니다. 유언은 형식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형식을 정확하게 잘 갖추지 않으면 유언 전체를 무효라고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판례 중에 다른 것은 다 맞게 적었어요. 뭐 이름도 적고 그 다음에 날짜도 적고 유언 내용도 잘 적고 그리고 자필로 모든 것을 다 적었고 도장까지 잘 찍었습니다. 근데 마지막에 주소를 서울 암사동에서 점점점 이렇게 멋있게 적으신 거예요. 근데 이 유언장이 소송으로 가게 됐습니다. 이거는 유효한 유언이 아니다라고 해서요. 그랬더니 판사가 어떻게 판결을 내렸냐면 서울 암사동에서 이것은 주소를 정확하게 적지 않아 유언이 형식을 갖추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유언 전체를 무효라고 했습니다. 네, 이렇게 자필유언장은 그 형식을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무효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모든 내용을 자필로 적고 또 컴퓨터로 쓰거나 다른 사람이 적어주는 것도 효력이 없어지고요. 그래서 자필로 본인의 성명, 주소, 그리고 날짜까지 정확하게 한 다음에 도장을 날인해야 효력이 있습니다.
이렇게 유효하게 작성된 자필 유언장을 막내 아들이 가지고 있다가 이제 유언하신 분이 돌아가시면 이 유언장은 그냥 이 유언장만 가지고서는 등기를 할 수가 없어요. 이 유언장을 먼저 가정법원에 가지고 가서 자필 유언장에 의한 유언 검인을 받아야 합니다. 유언 검인은 법원이 유언장의 존재를 확인해 주는 절차인데요. 이 유언장을 가지고 있는 예컨대 막내 아들 그 상속인이 법원에다가 이런 유언장이 존재하니까 법원에서 좀 정확하게 확인을 해 주십시오라고 신청을 하고요. 그러면 법원이 유언 검인 기일이라는 것을 지정해서 이 유언장을, 실제 유언장을 가지고 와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그 기일에 다른 상속인들도 참석할 수가 있어요. 이 유언 검인 기일에서 만약 다른 상속인이 나는 이 유언장 본 적도 없고 이게 아버지 글씨체가 맞는지 뭐 전혀 알 수가 없다. 나는 이거 인정하지 못한다 라고 하면 이 유언에 대해서 이 유언이 유효하다는 확인의 소송을 제기해야 합니다. 이 과정은 좀 시간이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 유언장이 있다면 가능한 한 빠르게 검인 절차를 시작해야 등기 절차도 신속하게 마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까 말씀드린 유언 검인 절차에서 이의를 진술한 상속인이 전혀 없다. 그래서 그냥 유언 검인이 순조롭게 되었다라고 하더라도 유언장에 유언 집행자가 정해져 있지 않으면 상속인 과반수가 유언 등기에 협조를 해줘야 됩니다. 예컨대 상속인 과반수가 인감 도장도 날인을 해줘야 되고요. 인감 증명서도 제공을 해줘야 돼요. 그런데 상속인 과반수가 나는 협조하고 싶지 않아 라고 하면서 그런 서류들을 내어주지 않으면 이 상속인들을 상대로 또 소유권 이전 등기 청구 소송을 제기해야 등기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유언에 의해서 상속 등기를 하는 경우에 생각해 보셔야 하는 하나의 문제가 있는데요. 이게 바로 유류분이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유언에 의해서 3남매 중에 장남에게 부동산을 남겼다면은 다른 두 나머지 자녀가 장남에게 유류분이라는 것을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 유류분이라는 것은 상속인이 받을 수 있는 최소한의 상속재산을 말하는 것이고요. 원래 받을 수 있는 법정 지분의 2분의 1이 유류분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방금 말씀드린 사례에서 3남매 중에 장남에게만 부동산을 남긴 경우에 나머지 두 자녀들은 원래 그 부동산을 상속받았다면 3분의 1 지분씩을 상속받았겠지만 아버지가 장남에게 유언으로 부동산 전부를 남겼기 때문에 유증을 통해서 부동산 등기를 마친 장남에게 유류분 반환 청구 소송을 해서 부동산의 6분의 1씩은 나에게 돌려달라라는 소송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유언에 의해서 등기를 하시는 경우에 다른 상속인들이 유류분 청구를 할 수도 있다라는 점을 알아두시는 것이 좋겠고요. 그래서 소송을 미리 막고 싶다라고 하시면 등기를 하시기 전에 또는 마친 후에 다른 자녀들과 잘 협의를 하셔서 유류분 상당의 좀 보상을 해주시는 것도 슬기롭게 이 상속재산을 분쟁 없이 해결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상속 과정에서는 예상치 못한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특별한 상황에서의 상속 부동산 등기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속인 중에 연락이 안 되는 사람이 있거나 치매 환자가 포함된 경우 또는 가족관계 등록부에 모르는 사람이 상속인으로 등록되어 있다면 부동산 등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굉장히 난감할 수 있거든요. 이게 이제 주변에 소위 전문가라고 하는 법무사님들, 변호사님들한테 물어봐도 이 등기나 아니면 상속 문제를 전문적으로 하지 않으시는 분들은 이 문제에 대해서 전혀 해답을 알지 못하는 경우가 생각보다 많아요.